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되돌아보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전과사범 이재명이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었다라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되돌아보면 지금 국민의힘 총선을 김기현 전 대표가 이끌고 있다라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수락 첫 일성에서 전과사범 이재명과 삼팔육, 사팔육, 오팔육, 육팔육 종북 주사파 운동권 무리들을 청산하겠다라는 의지에서 정말 한동훈 위원장이 제대로 칼을 빼들었구나. 윤석열 대통령도 기회가 있을 때마다 공산 전체주의 세력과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야 한다라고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 현재 민주당 큰일이 났습니다. 지금 한동훈 효과에 총선 판도 지각변동, 한동훈 잘한다, 박근혜 비상대책위원장 수준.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한동훈 효과가 만든 사십 총선 판도 지각변동 주목. 정권 지원론에 힘 실린다. 한동훈 잘한다. 박근혜 비상대책위원장 때 수준. 윤석열 대통령과 갈등을 빚었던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에 대한 긍정평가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긍정평가를 상회하는 여론조사가 연속으로 발표돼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여당 대표에 대한 긍정평가가 거대 야당 대표보다 십 퍼센트포인트 앞서는 이례적인 현상. 그야말로 민주당의, 민주당이 앞으로 이 사, 이런 상황으로 이어지다 보면 큰일 날 수밖에 없는 최악의 아, 악재를 만난 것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권 심판론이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 보이고 있는 것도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총선을 칠십여일 앞둔 시점에서 정권 심판론의 추세는 부동층의 표심과 밀접한 관련성을 갖습니다. 정권 심판론이 커지면 투표장에서 부동층이 야당 후보를 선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반면에 정권 지원론이 상승세를 타면 부동층이 최종적으로 여당 후보를 선택하는 시나리오가 힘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한동훈 효과가 사월 십일 총선 판도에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다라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한동훈 잘한다, 과반 넘어. 이재명과 이준석보다 크게 높아 이천십이 년 박근혜 비상대책위원장 시절 수준. 지난 이십오일 발표된 엠브레인 퍼블릭, 케이스, 케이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 리서치의 전국 지표조사 엔비에스 발표에 따르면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긍정평가는 사십칠 퍼센트로 이재명 대표에 대한 긍정평가 삼십오 퍼센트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갤럽이 이십육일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에서는 한동훈 위원장이 당 대표 직무를 잘 수행하고 있다는 응답이 과반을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이십삼일에서 이십오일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clears throat> 천한 명에게 한동훈 위원장이 역할을 잘 수행하는가라고 물은 결과 오십이 퍼센트가 잘하고 있다라고 답했습니다. 부정평가는 사십 퍼센트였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의 긍정평가 오십이 퍼센트는 이천십이 년 삼월 박근혜 당시 새누리당 비대위원장의 긍정평가율과 같다는 점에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이전 한국갤럽 조사에서 이준석 전 대표의 긍정평가는 삼십칠 퍼센트, 김기현 전 대표는 이십 퍼센트 후반에 후에 후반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해서는 잘한다라는 응답이 삼십오 퍼센트, 잘못하고 있다라는 응답이 오십구 퍼센트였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조사와 비교하면 긍정은 사 퍼센트 포인트 상승했고 부정은 일 퍼센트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정권 심판론 줄어들고 정권 지원론 늘어 한동훈 지지도가 변수로 작용. 두 조사의 공통점은 한동훈 위원장의 직무 수행에 대한 긍정평가가 이재명 대표를 상회한다는 점입니다. 한동훈 개인에 대한 긍정평가가 사월 십일 총선에서 정권 심판론을 얼마나 잠재울 수 있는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엠브레인 퍼블릭, 케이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 리서치가 지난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 조-, 진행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오는 사월 총선에 대해 정부 여당을 견제할 수 있도록 야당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라는 정권 심판론은 사십팔 퍼센트였습니다. 국정운영을 더 잘하도록 정부 여당에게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한다라는 정권 지원론은 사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지난 일월 이 주차 조사에 비해 정권 심판론은 오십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줄어들었고 정권 지원론은 삼십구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대통령의 재임 기간 중 치루어지는 총선은 정권 심판론이 우세하다라는 과거 선거의 법칙이 깨질 가능성이 거론되는 대목입니다. 이 주 전 정권 심판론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와 정권 지원론 삼십구 퍼센트의 격차는 십일 퍼센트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조사 이래 가장 큰 격차를 보인 바 있습니다. 그에 비하면 이번 조사에서는 정권 심판론과 정권 지원론의 격차는 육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에 대해 잘하고 있다는 긍정평가가 실제 정권 심판론을 약화시키고 정권 지원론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지지층 결속도에서도 한동훈이 우위, 한동훈 팔십팔 퍼센트, 이재명 칠십육 퍼센트를 각각 기록. 실제로 이번 엔비에스 조사에 따르면 정당 지지도 역시 이 주 전의 조, 조사 결과와는 뒤집힌 결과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은 삼십삼 퍼센트를, 민주당 지지율은 삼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일월 이 주차에는 민주당 지지율이 삼십삼 퍼센트, 국민의힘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의 갈등 국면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이 오르고 민주당 지지율은 급속도로 떨어지고 있는 현상입니다. 한동훈 위원장의 효과가 사월 십일 총선 판도를 좌우할 요소로 급부상했다는 분석이 나오는 대목입니다. 엠비에스 조사에서 한동훈 위원장의 직무 수행에 대해 잘하고 있다는 평가가 사십칠 퍼센트, 잘못하고 있다는 평가는 사십 퍼센트로 각각 조사가 됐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긍정평가는 팔십팔 퍼센트로 높게 나타난 반면 부정평가는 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중도층에서의 긍정평가와 부정평가도 각각 사십이 퍼센트와 사십사 퍼센트로 비슷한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직무 수행에 대한 평가는 잘하고 있다가 삼십오 퍼센트, 잘못하고 있다는 오십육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민주당 지지층에서 긍정평가가 칠십육 퍼센트, 부정평가는 이십일 퍼센트를 각각 기록했습니다. 중도층에서의 긍정평가와 부정평가는 각각 <clears throat> 삼십팔 퍼센트가 이 긍정평가, 오십오 퍼센트가 부정평가, 십칠 퍼센트 격차를 보였습니다. <clears throat> 한동훈 위원장과 이재명 대표의 직무 수행에 대한 평가의, 평가를 통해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지지층의 결속도가 더 높다는 점이 확인이 됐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국민의힘 지지층으로부터 팔십팔 퍼센트의 긍정평가를 받는, 음, 받은 반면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 지지층으로부터 칠십육 퍼센트의 긍정평가를 받는 데 그쳤습니다. 중도층에서의 긍정평가도 한동훈 위원장이 사십이 퍼센트, 이재명 대표는 삼십팔 퍼센트를 앞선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구자홍 신동아 차장은 이재명 대표의 맞상대로 한동훈 위원장이 돋보이고 있다라며 특히 직무 수행을 잘하고 잘한다는 것은 국민의힘 지지자들뿐만 아니라 국민의힘과 민주당 둘 다를 보고 있는 국민들의 평가가 저렇다는 의미라면서 한동훈 위원장의 높은 지지율이나 평가가 실제 국민의힘에 대한 지지율로 옮겨온다면 국민의힘이 총선에서 상당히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다는 평가가 가능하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상황으로 계속 진행되다 보면 민주당은 이번 총선 최대의 위기를 맞을 수밖에 없으며 민주당은 큰일 날 수밖에 없는 한동훈 효과에 점점 위축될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영주 전 통합민주당 위원은 지난주까지만 해도 한동훈 위원장이 굉장히 위기였습니다. 개인의 인기가 당의 지지로 가지 않습니다. 라는 비판이었다면서 이번 사태 윤한 갈등으로 인해 전화위복이 되었다고 보여집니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영주 전 통합민주당 위원은 한동훈 위원장에 대해 전광석화처럼 단호하게 자기 입장을 내세우면서 국민의힘이 오히려 주도권을 갖고 총선을 치르게 되는 점에 국민들이 높은 점수를 주는 것 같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반면 김영주 전 위원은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에 대해서는 비명계들이 탈당하고 난 다음에 다시 친문과의 대결 구도로 가서 민주당은 상당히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며 서천에서의 쇼라고 비판을 하지만 본인은 재판 가느라고 서천에 가지도 못했다는 부분 등이 높은 인지도에 비해 실제로는 호감도는 높지 않은 것들이 그대로 드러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즉 호남이나 친문 지지자들조차 이재명 대표에게 좋게 평가하기 어려운 지, 이, 지점들이 삼십오 퍼센트라는 숫자에 묶여있지 않겠느냐라는 입장을 피력한 것입니다. 자, 어찌되었든, 어찌되었든 이 한동훈 효과의 그 핵심은 무엇이겠습니까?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더불어공산당 저 종북 주사파 운동권 무리들을 청산하겠다는 한동훈 위원장의 그 의지, 우리 국민만 믿고 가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